진짜 최고 공격이
아, 우, 아 우윙이야? 우윙?
아니 형이랑 승용이랑 그래도 둘이 붙어있으면 오히려 이길 것 같아. 우리가 미드 어우. 근데 그냥 그대로 가야 될 것 같아. 오른쪽 위로. 영준이 형이 다시 그냥 공격해줘야 돼. 형 근데 공격하지 말고 거의 공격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우리 좀만 내려와서 이렇게 셋이 수비 보는 거야.
아니 내가 말해줘야 돼. 나 이제 이런 느낌으로 골 못 넣고 다른 거 다 잘하는
미드 철성이 형.
이거 바람 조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. 아, 아니면 다른 공 쓰셔도 돼요.
아, 네, 저 저쪽 공
바람 넣는 거 줘? 아, 아니 그냥 원 그냥 저 저 저쪽 공 쓰자. 아니 형 쓸라고 써요.
어, 어. 너랑 같이 쓰고 있어 이제.
영준이 형 지금
올라가서 너무 점, 접는 것만 하지 마. 계속 접는 게 보여. 읽혔어 진짜. 이제 한번 읽혔으니까 치고 가는 것도 해줘. 형 잘하는 거 있잖아.
아, 네네.
진수야, 좀 해주세요.
어.
되어 있어요 지금.
이대로 걸쳐서
지수야, 이건 카운트 안 된다, 한 번. 화이팅 카운트 안 된다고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네.
투터치 화이팅!
파이팅! 좋아 좋아.
올리자 올리자.
바람이 좀 없는 것 같아.
공 한번 확인만. 바람 없나 있나?
바람 없는 것 같아.
근데 이건 바람 없어도 진짜 못하는 거 아니야.
끝나는 것 같아.
맞는 말이야.
안 헷갈리지?
재미 형, 공 좀.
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예.
기석아 이거 공 나가면 바꿔?
왜 저 공이 바람 없어?
없, 없다는 것 같은데요? 하나밖에 안 갖고 왔어요?
또 아까 내가 씌워주면 되지 뭐. 죽이지?
좋네요.
이렇게 찍는 게 의미가 없어.
그러니까요.
위에서 가야 뭐 이렇게 라인을 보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는데.
풋살하는 것처럼 찍고. <laughs>
그러니까. 저거 바람 맞으면 괜찮을 것 같은 저거 괜찮은 공인데. 스티븐 졸라 귀엽네.
드론 저기 있어요? 형네 집에?
아.
오, 좋아.
아, 쟤도 쟤도 급격한 aging curve가 와가지고.
이게 오래 치- 오래 차다 보면은 이게 사람이 갑자기 망가지거든요. <laughs>
그치. 어차피 연골은 정해져 있잖아.
예. 형 울릉도 가봤어요?
음.
울릉도 어때요?
좋아.
뭐가 좋아요? 낚시하기 좋아요?
아니, 저, 그 뭐 산과 바다가 그런 것들이 좀 좋더라고.
저 이번 주에 여자친구랑 가는데
오, 그래?
금토일.
금토일? 어, 자유여행으로?
네.
어, 뭐, 어디서 가? 후포에서 가? 포항에서 가?
묵, 제 뭐야?
묵호?
묵호.
아, 강, 강릉에서 가는구나.
네. 묵호에서 거기 차 그 뭐야?
차 가져가?
네. 묵호에 공짜 주차장이 그 뭐야 공영 주차장 공짜라 그래서 차 대놓고 배 타고 들어가려고.
응. 아, 그래? 어.
숙소만 예약했는데 지금 뭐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네. 뭐 하이킹 할 때만 많다 그러던데.
가서 할 거 그냥 뭐 관광하는 거지. 해중전망대 갔다가 뭐 삼선암 가고 관음도 갔다가 독도 갔다가 하면은 이박 삼 일 금방 가.
관음사. 독도는 가기로 했어요. 배 예약했고.
그래.
저는 약간 백패킹 이런 식으로 가고 싶은데.
백패킹?
네. 여자친구가 썩 좋아하지 않아요.
썩 좋아하지 않아?
어, 왔어?
왔, 왔어?
저 눌러놓은지 몰랐어요.
뭐 하는지 몰랐다고?
눌러놓은지 몰랐대.
참석 잘못 눌러가지고.
아. <laughs> 근데 온 거야?
<laughs> 아, 이래야 일 가야 되는.
아, 그래?
그럼 쉬지 그랬어.
그러게. 왔다 가면 오천 원 내니까. 안 나오면 이만 원, 삼만 원인가?
안 나오면 삼만 원이에요?
이만 원인가?
이만 원이.
이만 원인가?
나 나오긴 했어.
뭐 보이나?
다시 넣어. 네. 삼 쿼터 있지, 있지 않냐 너?
원래 이 쿼터였는데. 저 친구가 두 골 넣었나?
그럴걸? 저거 공 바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저거 괜찮은데. 그래, 한, 한 번씩 해.
언제?
잘 맞다.
아, 저번 주에 제가 술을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누구랑?
재현이 형이랑.
또 먹었어?
저번 주에, 저번 축구 나오기 전에. 아, 저번, 저저번 주구나.
저, 아, 저저번 주지?
그때 진짜 뛰지를 못하겠어가지고.
어, 잠깐만. 그때.
결혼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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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많이 먹었어?
응.
재현 들어가!
저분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.
응, 잘하시지 생각보다.
응.
오.
음.
사이드에서 일 번이 여기예요.
일 번?
어.
준, 주, 아, 주는 일 순위가?
일 순위가 사이드로 무조건.
사이드?
어.
음.
그리고 그 다음에 가운데, 그 다음에.
근데 아까 여기 있던 친구는 아 너무 올라갔더라고. 그럼 내가 다, 아 이제 아 그래가지고 주려고 해도 없어.
저 친구.
저 멀리 앞에 있어.
그럴 땐 가운데 줘야지.
근데 이거 너무 격차가 너무 컸어. 오늘 연고지 서울 더비구만 오늘.
도와줘, 도와줘, 뛰는 거. 야, 그런 거 하지 말고.
어이구.
혐, 혐방 없으면 좋다. 시원하네.
그러니까요. 축구하기 딱 좋은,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원래.
그치, 원래 비 온다 했었지.
네.
어, 출근해야 돼 오늘?
경수가 하이닉스 다닌다 그랬나?
에이에스엠엘이라고.
어?
에이에스엠엘.
에이에스엠엘? 뭐 하는 회사야?
반도체 장비.
반도체 장비?
에이에스엠엘.
네.
누가 하이닉스 다닌다 그랬었는데.
누구야?
하이닉스로 다녔어요.
아.
저번 달까지.
아, 그, 그 도급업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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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념이야?
그죠?
아, 아 그래가지고 저기서 하는 어 야간 근무하고 하는 거구나.
네.
공장 돌아가는 거 막 이런 거 때문에.
네. 공장 돌려야 돼서.
아,
예전에 저기 누구야? 종철이 형인가?
종철? 어, 어, 걔 종철이라고 하나 있어.
그 형들 친구들 있잖아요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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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. 그 형 하이닉스 다녔잖아요.
아, 종철이 거기 난다. 맞다. 나이도 야, 지수야 파이팅 한번 해.
파이팅 한번 해!
뭐, 뭐라고?
밖에서 좀 해줘.
밖에서 해주는 건 뭐야?
야, 이 카메라, 카메라 소리 들어가.
안에서 해야지. <laughs> 안에서 해야지. 그걸 밖에서 해. 오.
슛, 슛.
재훈이.
음, 날씨 좋죠.
한 번에 주면 제가 못 줘요. 뒤에 봐요, 뒤에. 잘 봤어, 잘 봤어. 아니야. 잘 봤어, 안주.
슈팅.
유치야 같이 해줘야 돼, 유치야.
아니 뭐 했어?
어, 힘들어.
뭐 했다고?
몸 불었어.
어.
아, 오늘 집에 쉬고 싶은데 또, 또 와이프가 나가자고. 아, 씨.
출근하기 전날에 쉬어야 되는데.
아저씨 나와요. 사진 찍어요.
아저씨.
<laughs> 형수 너 연애하고 있냐?
이틀 전에 헤어졌어.
일월이
없어, cutback 없어. 형 없어. 예.
재현이도 살이 많이 찐 거, 쟤도 좀 살이 찐 거 같은데 잘 못 뛰네.
그렇지.
그치?
아, 힘들어.
네, 부모도 나름 부모도 나이를 먹지.
그쵸.
우리 거기 겹쳐. 뒤 뒤랑 겹쳤어. 한 명 가운데 들어와.
응?
응?
뭐야?
자기 달라고.
개웃김.
주고 가네요. 가운데 주고 봐요, 가운데.
이게 잘해줬다.
아니야, 좀
아니야. 그렇지.
오, 잘 봤어. 잘 봤어, 잘 봤어. 몸싸움을 안 돼.
그렇지. 좋아요, 지수 좋아요. 가운데 없고, 예, 정원이 이제 승민이 와야지.
어, 지수.
여기가 생각. 아니 그때 안마리 살 때는 되게 그러니까 풋살 팀인 것 같아.
아, 여기가 저 안말에서 처음 왔었던 그 팀이죠?
기억이야? 그때. 아 맞아 맞아.
음. 사람이 근데 안, 본, 본 사람이 없는.
나도 저 공격수 저분만 기억나고 다른 사람은 기억 안 나.
그때 저희가 약간 지지 않았나?
거의 비슷했던 것 같은데.
넓게, 넓게.
그런 팀도 있구나.
그런 팀이 있어요. 저희도 축구를 해먹고 살죠. 맨날 싸우, 싸우기만 하겠어.
맞다, 맞다. 그치. 이게 간격이 너무 넓은 것 같아.
여기요?
음.
아, <clears throat> 우리도 넓고 여기도 넓어.
씻을까요?
아니야, 그냥. 시원하다. 이거 춥다, 살짝. <laughs>
아, 축구하기 딱 좋은 날씨.
아주 딱 좋지. 재원이, 원이, 원이. 오케이, 리턴 주시고. 겹친다. 재원이!
잉.
에이.
가비.
오, 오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들어가?
까비.
깨비. 아, 시원하고 좋다.
이런 날 캠핑 가면
술만 먹지 뭐 맨날. <laughs> 울릉도 바다가 진짜 깨끗해서 좋아.
스노클링 이런 것도 해요?
어, 해.
아직 추우려나?
조금 차지 않을까 그래도? 지금 찰 거야 바다. 어.
울릉도 가세요?
너 나오고.
금요일날.
그 내 수전 전망대 저기.
아니 뭐 근데 똑같겠죠. 뭐, 뭐 얼마나 넓겠어? 가는 사람들이 다 그래요?
아, 넓어 생각보다. 어.
차는 빌리기로 했는데.
아, 렌트하기로 했어?
네.
관광지 많이 가봐. 난 날씨 좋았어. 그럼 어디로 들어가냐?
아 근데 비
항구는 어디로 도착이야?
저기 어디야?
사동? 도동?
도동.
도동.
어, 형 울릉도 잘하세요?
난 상품 파니까 울릉도 상품.
어, 그래요?
회사에서 파니까.
어떤 거요?
울릉 패키지.
호박?
어?
호박? 호박 많이 팔던데.
아니 아니 패키지 상품 여행 생 패키지, 패키지 상품.
아, 생기 <laughs>
홈쇼핑에선 패키지 상품 파니까.
아, 형 여행사 다니세요?
홈쇼핑 홈쇼핑. 홈쇼핑에서 여행 팔잖아.
근데 패키지가 더 싸요? 근데 패키지가 오히려 나았다고 그러던데.
난 그러니까 달라. 어, 나은 것도 있고.
이 독도를 왔다 갔다 하면은.
그치 또, 또 비용이나 이런 것들.
예.
묵호에서 얼마 네 시간 반 정도 걸리지?
오. 어, 세 시간.
세 시간?
쾌, 쾌속선?
아, 쾌속선, 쾌속선이구나. 우리는 그 포항이랑 포항에서 가는 거 두 개 팔거든.
음,
어우, 춥다. 아유, 아이씨.
쳐줄까요?
아니, 아니야. 괜찮아.
팔 안 아프세요?
괜찮아. 음, 해가 많이 올라갔네.
왜건 이런 건 안 팔아요?
왜건?
네. 차 말고.
그러니까 끌, 끌차?
네.
맨날 팔았는데 왜, 왜?
아, 예, 하나 필요할, 필요해서.
그래?
예전에 저거 팔았잖아요. 저 형한테 그, 어우,
오! 와!
오.
스탠리 그거 형네 그거 할 때 샀던 것 같은데. 아이, 아이스, 아이스박스.
아, 내가, 아, 네, 어, 얘 얘기했던 것 같다. 너한테 얘기해서 샀, 네가 샀던 것 같은데?
네.
왜건도 팔았었는데. 아, 그 싸게 그냥 그냥 우리 그 한 이, 삼만 원에 그냥 떨이로 해서 팔았거든. 안 팔려가지고.
음,
어, 그때 그거 한번 올렸었는데.
왜건이요?
어.
그때는 아마 필요 없었을 거예요. 요즘에 아파트, 아니, 아파트로 이사 가니까 짐을 하, 왔다 갔다 하기가.
아, 캠핑 좀 갈래.
<laughs>
아,
아이고.
어, 갑자기 하나 더 파이팅 육십삼 점. 아,
형수님이 어제 축구 보셨어요? 그저께인가?
어디랑?
전북이랑
전북이랑 어디랑?
서울.
전북이랑 서울이랑 있었어?
네.
오늘 서울이랑 안양 아니야? 아닌가? 오늘 오월 육일 날 매치 돼 써있던 것 같은데?
전북, 전북이었을걸요?
그래?
네.
일로 와. 전북이랑 했다고? 이겨냐 졌냐? 모르지.
졌어요.
졌어?
일 대 영으로.
아, 했었구나. 봐봐.
아닌가? 아, 그런, 어?
오늘 경기 있다고 봤는데 난? 그 쿠팡 플레이?
어? 전북이랑 서울 삼 일 연전으로 하나 보다.
어, 그러네. 아, 그러네. 아니, 하나 더.
서울 여기.
있지.
네.
아, 요즘 존나 못하더라고. 왜 이렇게 못하지?
그니까요.
김, 처음에 링가드 빨, 뭐, 하는 것 같더니. 서울 잔디가 근데 진짜 안 좋긴 한가 봐.
그래도 많이 나아졌더만.
그래?
네.
서울.
와야 돼, 와야 돼. 아, 기다리지 마. 올려, 좀 올려. 좀 더, 오케이.
야, 우리 너무 기다려. 가운데 봐, 가운데 봐. 아이고.
아, 기다리지 마. 우리 우리. 그러니까, 어이. 믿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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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. 지금부터. 야, 승재. 그러니까.
상대를 시원해 진짜.
음.
그 뭐 아이슬란드인가 득점왕 둑스를 데리고 왔는데도 효과가 별로 그 뭐 없더라고.
아. 아 근데 걔 초반에 잘했던 것 같은데.
그래? 골 하나도 없을걸? 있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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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. 어, 라이더, 라이더.
아이고.
아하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우리 윙이
전형적인 그 치달하는 윙어가 없어.
없어. 권태호 같은 애들.
어.
뒤에 받는 사람이 힘들어져. 미리 줘. 하고 앞에서 앞에서.
승호 같은 애 세워도 되는.
돌아, 용준 돌아, 돌아.
뛰어서 가긴 간다. 저기서 크로스를 못 올리겠어. 아, 힘이 다 빠져가지고. 아, 씨.
오.
갑자기 얘네 왜 올라오냐?
오.
풀어 풀어 가운데.
저희 둘이 빠져서 그런가 봐요.
누구?
형이랑 저.
그치?
<laughs> 그죠?
<laughs>
에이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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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냐고? 왜 들어가? 다시 받으라. 엎어라고. 해. 왼쪽, 왼쪽. 라인 up, up, up. 오케이.
오잉? 까비 까비.
아, 재현이랑 너무 안 맞는다. 재현이가
재현이가 윙을 안 서봐서 그래요.
그런가? 탑이라 그런가?
네. 제, 저, 저 원래 미드필더 서는데.
아, 미드야?
네.
희승 거 어휴. 오. 맞아. 좋아. 예, 돌아줘야지.
패스 좀 줘, 패스. 재엽이 형 패스.
나 파스 달라고?
어디 있어요?
파스 가방 파스. 다 그 가방에. 이겼죠. 몰라, 나 나는 파, 카스 없, 나 없어.
저 형 맨손회담이야.
야,
괜찮아요, 괜찮아.
신발라.
안 주셔도 돼요.
저는 연기하는 거라서 괜찮아.
맞아요.
<laughs> 이게 보면은 미드필더가 주도적으로 받으러 가고 해야 되는데 줄 때만
음, 맞아. 아, 한 번 주고 땡기니까.
나이스.
어.
아, 이십오 분 됐네.
한 일, 이 분 전부터 찍고 있던.
끝내라. 근데 이거 찍어서 어디다 올려?
저희 유튜브 채널 있지 않아요?
아, 구십 초, 구십 초 분인데.
그거 누구 핸드폰이에요?
지수.
지수가 올릴걸요?
어디다 올려? 본 적 있어?
현태 유튜브 있던데. 긴, 정인인가?
맞아, 하나 있기는 해요.
그래?
근데 뭐 이렇게 찍어갖고 뭐.
그러니까 이거 뭐 의미 없을 거야, 봤을 때가. 근데 단국대 그때 거기 정도는 괜찮지. 왜냐면 위에서 찍으니까 다 보이지.
그죠, 위에서. 예.
어.
네, 이기셨어요?
그치.
졌을걸?
잘해요? 그쪽 팀?
잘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우리들이
너무 안 맞아서.
우리 왜 안 늘지? 이게 전술이 없어서 그런가? 개인 기량은 그래도 나름 있지 않아요?
그래? 있어?
보면은 몇몇들.
있, 맞아, 있기는 해. 근데 그 고집을 버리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. 본인들의 고집이 다 있어서 자꾸 철학이 있잖아. 근데 진짜 제대로 배운 놈이 하나 있어야 형 이렇게 해서 이게 있어야 이렇게 해서 얘 받아들이는데 이거 받아들여야 저, 저 새끼 지도 못하면서 씨발 뭐 이렇게 지랄이야.
그죠.
<laughs>
어, 그거,
왜? 누구 마인드야 그거?
그 롤 할 때 많이.
<laughs>
고, 게임이 고여버려가지고.
오케이.